구매대기자 폭발한 다이소 화제의 품절대란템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 와이어 사각바구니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 블랙 두 종류로 다이소몰 기준 둘 다 품절인데 화이트는 대기 인원도 수천명의 핫템입니다. 촘촘한 철망 바구니로 튼튼하고 나무 손잡이 조합이 깔끔하고 예쁩니다. 제가 얼굴이 작은 편이지만 성인 남자 머리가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 넉넉해서 이것저것 보관하기 좋습니다. 화이트 없으면 블랙도 고급스러워서 강추합니다. 자석 부착용 보조철판 여섯 개 천 원입니다. 여섯 개짜리, 세 개짜리 두 가지로 모두 품절인데 대기 인원도 많은 핫템입니다. 뒷면 접착 테이프 떼고 나무나 타일에 붙이면 자석이 붙지 않는 곳에서도 자석으로 된 제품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 개 붙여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천 원에 여섯 개라 가성비 좋습니다. 넓은 곳은 여섯 개짜리보다 큰 세 개짜리 추천합니다.